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제작하고 분석하는데 슈퍼생스는 큰 도움이 됩니다. 최종 선택은 각자의 판단 기준에 맞게 활용해 주세요.
2026년 2월 2일 저녁 7시 서울 장충체육관이 뜨겁게 달아오를 준비를 마쳤습니다. V리그 남자부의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 우리카드와 한국전력의 5라운드 빅매치인데요. 과연 오늘 밤 이 코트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지금부터 모든 데이터를 총동원해서 승리의 향방을 예측해보겠습니다. 오늘 경기를 딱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요. 거대한 빙산을 향해 돌진하는 쇄빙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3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한국전력이라는 거대한 빙산, 그리고 그 빙산을 깨부수고 상위권으로 도약하려는 우리카드의 이 맹렬한 기세. 과연 쇄빙선의 화력이 단단한 빙산을 뚫어낼 수 있을지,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승부의 모든 것을 결정짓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 팀의 창과 방패, 그 핵심 전력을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홈코트의 우리카드입니다. 분위기가 와, 정말 대단해요. 최근 2연승, 그것도 직전 경기에서 삼성화재를 그냥 셧아웃으로 잡아버렸잖아요. 그야말로 진격의 우리카드 모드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진격의 한가운데 바로 이 선수, 등번호 20번의 아포지 스파이커 아라우조가 버티고 있습니다. 팀 공격의 거의 절반을 혼자 책임지는 해결사인데 바로 직전 경기에서는 무려 33득점을 폭발시키면서 정말 괴물 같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고 있는 거죠.
근데 아라우조만 막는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양쪽 날개 공격수들도 정말 만만치 않거든요. 중요한 순간에 터트려주는 해결사, 등번호 99번 김지한과 기술적인 플레이가 돋보이는 22번 알리가 코트를 휘젓고요. 베테랑 11번 한성정이 뒤에서 든든하게 공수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이 막강한 공격진을 지휘하는 컨트롤 타워, 바로 등번호 2번 젊은 사령관 한태준 세터입니다. 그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정교한 토스는 등번호 1번 박진우, 17번 조근호, 10번 박준혁, 7번 이상현으로 이어지는 이 높은 센터진의 파워를 100% 끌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원정팀 한국전력을 살펴볼까요? 리그 3위의 강팀이지만 오늘만큼은 좀 다릅니다. 이 까다로운 상대, 우리카드를 맞아선 공격보다는 아주 노련한 방패를 먼저 꺼내들어야 할 것 같네요. 한국전력 공격의 핵심, 뭐니 뭐니 해도 등번호 13번 파워히터 베논이죠. 하지만 한국전력의 진짜 무서운 점은 그 다음입니다. 김정우, 서재덕, 박승수, 이 풍부한 아웃사이드 히터 depth 덕분에 경기 흐름에 따라 얼마든지 전술을 바꿀 수 있다는 거, 이게 정말 큰 강점이죠.
그리고 이 모든 걸 조율하는 등번호 1번 하승우 세터의 지휘 아래 한국전력의 중앙에는 그야말로 통곡의 벽이 서 있습니다. 살아있는 전설이죠. 25번 신영석과 16번 무사웰. 이 두 거인의 오늘 임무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카드 에이스 20번 아라우조의 스파이크가 코트에 닿기 전에 그냥 지워버리는 것. 바로 그겁니다.
자, 선수들 이야기는 이쯤 하고요. 이제는 아주 냉정하게 숫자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데이터가요, 단순한 순위표 뒤에 숨겨진 오늘 경기의 이변 가능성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먼저 순위표부터 보시죠. 3위 한국전력 14승 11패 승점 40점, 6위 우리카드 11승 14패 승점 32점, 승점 차이만 8점이에요. 겉으로만 보면 아, 이거 한국전력이 무난하게 이기겠네 싶죠. 하지만
데이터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분위기를 보면 완전히 딴판이에요. 한국전력은 최근 10경기 6승 4패로 나쁘지 않지만 승패를 반복하면서 살짝 주춤하는 사이 우리카드는 2연승의 불을 뿜으면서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흐름은 명백히 우리카드 쪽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오늘 승부를 결정지을 수도 있는 가장 결정적인 데이터가 있습니다. 바로 상대 전적이에요. 자, 놀라지 마세요. 올 시즌 두 팀의 맞대결, 우리카드가 3승 1패로 한국전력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순위는 분명 아래인데 이상하게 한국전력만 만나면 더 강해지는 일종의 천적 관계가 만들어진 거죠.
이 천적 관계의 비밀을 풀기 위해서 우리 가장 최근 맞대결이었던 1월 15일 경기를 현미경으로 보듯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마 이 안에 오늘 경기의 해답이 숨어 있을 겁니다.
혹시 이 경기 기억나세요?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였잖아요. 한국전력이 세트스코어 2대1로 앞서면서 아, 이제 끝났다 싶었는데 우리카드가 정말 무서운 집중력으로 뒤집어서 3대2 대역전극을 만들어냈죠. 근데 이 역전 드라마의 주인공은 어떤 화려한 공격이 아니었어요. 바로 범실 관리였습니다. 한국전력이 무려 31개나 되는 범실로 스스로 무너지는 동안 우리카드는 단 23개로 안정적인 경기를 펼쳤던 거죠. 결국 집중력의 차이가 승패를 갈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득점 기록을 보면 우리카드는 등번호 22번 알리가 19점, 20번 아라우조가 18점 이렇게 쌍포가 터져줬고요. 반면에 한국전력은 13번 베논이 27점으로 정말 고군분투했지만 혼자서 팀을 이끌기에는 조금 역부족이었죠.
그리고 이 모든 결과는 결국 탄탄한 수비력에서 나왔습니다. 이 경기가 수비가 강한 팀이 이긴다는 배구의 정석을 그대로 보여준 셈이죠.
디그 성공률 보세요. 55.21 대 41.49, 리시브 효율도 30.82 대 25.38. 상대 공격을 받아내는 모든 지표에서 우리카드가 한국전력을 압도했습니다. 이게 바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의 비밀이었던 겁니다. 물론 한국전력도 그냥 당하고만 있진 않았습니다. 특히 중앙 공격은 정말 불을 뿜었죠. 속공 성공률이 58.18%, 시간차 공격 성공률은 무려 80%에 달하면서 중앙에서만큼은 우리카드를 압도하는 모습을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데이터를 하나로 모아보겠습니다. 과연 이 복잡하게 얽힌 데이터 퍼즐이 가리키는 최종 승자는 누구일까요? 가장 합리적인 예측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시장의 예측을 보여주는 지표를 보면요. 한국전력의 승리 가능성을 1.72로 보고 있네요. 우리카드보다는 조금 더 높게 쳐주는 거죠. 하지만 우리카드도 2.00으로 그 차이가 아주 크진 않아서 역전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데이터는 플러스 1.5세트 핸디캡, 그리고 총 득점 기준점 186.5점입니다.
이 모든 데이터를 종합한 첫 번째 결론입니다. 1.50의 가능성이 주어진 우리카드가 최소한 두 세트는 따낼 확률이 아주, 아주 높다는 겁니다. 왜냐고요? 시즌 상대 전적에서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고 최근 기세도 좋고 수비 조직력도 탄탄하잖아요. 설령 오늘 경기에서 지더라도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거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결론. 이 경기는 1.83의 가능성을 받은 총 득점 186.5점을 넘기는 아주 치열한 장기전이 될 거라는 예측입니다. 지난 맞대결이 5세트까지 가는 혈투였다는 점 잊으면 안 되겠죠? 양팀 에이스인 아라우조와 베논의 화력 대결, 그리고 절대 쉽게 물러서지 않는 두 팀의 스타일을 생각해보면 4세트 이상 아주 팽팽한 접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최종 결론입니다. 오늘 경기는 3대2 스코어도 충분히 가능한 또 한 번의 혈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데이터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키워드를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천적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순위나 객관적인 전력에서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올 시즌 우리카드가 한국전력에게 3승 1패로 강했다는 이 명백한 사실, 이것이야말로 오늘 경기의 결과를 예측하는 가장 강력하고 가장 결정적인 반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